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스트레스에 대해 이야기할 거예요. 왜냐면 사실상 우리는 비즈니스가 있을 때, 이 사업 있을 때 진짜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많은 많은 스트레스 받아요. 그래서 오늘 스트레스에 대해 말할 거예요. 자, 여러분, 저는 심리학자, psychologist, 심리학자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늘은 영상을 그냥 제 개인적인 의견, 생각이에요. 저는 비즈니스 사업 회사를 이거 시작할 때 많은 많은 스트레스, 지금보다 많은 많은 스트레스 받았어요. 많은, 막 지금 또 몇 스트레스 이렇게 아직 있어요. 아직 받아요. 물론. 왜냐면 진짜 더 많은 것을 해야 돼요. 하지만 이 비즈니스 저는 시작할 때 진짜 이 스트레스 때문에 미쳐요. 진짜 할 수 없어. 할 수 없어 느낌. 이렇게 아, 진짜 어떻게 어떻게 더 많은 것을. 나 왜 지금 물론 아직 스트레스 받아요. 지금 아직 영재 아직 스트레스 받아요. 하지만 지금 괜찮은데 아직 괜찮은데 이렇게. 나 왜 저는 시작할 때 진짜 이렇게 미쳐요. 진짜 알 수 없는 이렇게 느낌 매일 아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사실상 제 생각에는 이거 그냥 제 생각에 아마 저는 틀려요. 아마. 하지만 저는 이 비즈니스 시작할 때 많은 일이 일해야 돼요. 많은 많은 많은. 하지만 지금 시작보다 더 많은 일이 있어요. 더 많은 지금 더 바빠요. 더 바빠요. 나 왜 지금 많은 스트레스가 없어요? 왜? 왜냐면 제 생각에는 이 스트레스가 어디 와요? 어디 와요?
제 생각에는 제일 스트레스 받는 상황이 오랜 동안 일이 아니에요. 오랫동안 일이 아니에요. 예를 들면 매일 이렇게 10시간 일하면 지금 괜찮아요. 지금 괜찮아요. 하지만 시작할 때 10시간 일하면 미쳐요. 진짜 알 수 없어. 이렇게 더 많은 것을. 나 왜? 왜냐면 제 생각에는 얼마나 시간 일하는 것 이거 문제 아니에요. Like how long 이거 문제 아니에요. 제 생각에는 얼마나 것을 하는 것 관련이 있어. 제 생각에는 제일 스트레스 받는 상황이 많은 것을 동시에 많은 것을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지금 매일 하나만 일이 해요. 하나만 것을 해요. 오랫동안 일해요. 하지만 매일 하나만 것을 해요. 이렇게 하면 사실상 많은 스트레스가 아니에요. 받아지 않아요. 왜냐면 제 생각에는 저는 아마도 다른 사람들이 달라요. 아마도. 하지만 제 상황에서 이 많은 스트레스 받는 상황이 일이 때문에 아니에요. 일이 괜찮은데, 많은 일이 일할 때 괜찮은데 이거 괜찮아요. 많은 이 스트레스 받는 상황이 동시에 더 많은 것을 해야 할 때 이거 미쳐요. 이렇게 아, 지금 이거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이거, 그 다음에 이거, 그 다음에 이거, 그 다음에 이거 미쳐요.